안녕하세요, 수컴입니다. 오늘은 LG전자의 27GL850 제품을 개봉해보고 간단한 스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7인치 QHD 제품에 나노 IPS 패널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주사율은 DP 케이블 연결 시 144Hz를 지원하고 HDMI 케이블 연결 시 100Hz로 제한됩니다. 색 영역 부분은 sRGB 135%, DCI-P3를 98% 지원하기 때문에 작업용으로도 매우 뛰어납니다. 아쉬운 점은 HDR10 지원과 엔비디아 공식 G-Sync 지원 가능하지만 모듈은 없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찐싱크는 아닙니다. 그 커뮤니티들에 보면 딱따구리 이슈라고 있는데, 딱따구리 이슈는 모니터에서 딱딱 소리가 지속적으로 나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게 나노 IPS 패널을 탑재한 모니터들이 딱따구리 이슈가 많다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사용해보고 사용 후기를 나중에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들은 하나씩 기본 구성되고 후면의 단자들에 맞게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가격은 출시가 79만 9천원, 현재 다나와 기준으로 최저가 59만 9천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기본 스탠드로 pivot, tilt 모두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사용 후기는 다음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떨어지는 나의 에스파 이런 교감 너의 존재 날.